혹시 아직도 사진 이렇게 찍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따라 하시면 제가 사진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매출은 사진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정말 창업 전에는 제품 준비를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창업 초반에도 제품 제작 그리고 완성도를 높이는데 정말 온 신경을 쓰십니다. 물론 제품 좋아야 되죠. 맛있어야 되고 예뻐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매출로 연결되려면 그 중간 다리에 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진이 전문가적이어야 되고 실제 제품의 색상, 형태, 특징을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사진 연습을 안 하시면 이 제대로 된 전달을 할 수가 없어서 매출이 안 나옵니다. 제가 그런 사장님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안타깝고 마음이 안 좋았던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졸업생분 중에 굉장히 제품도 잘 만드시는데 매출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 공방에 가서 사진 찍는 환경, 그리고 사진 찍는 방법, 그리고 편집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렸거든요. 그렇게 조금씩 따라 하시더니 두 달 만에 매출이 세 배가 됐습니다. 그럼 두 달 만에 매출 세 배 된 그 사진 찍는 방법, 촬영하는 방법, 편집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렌즈는 닫고요. 가이드선은 사용하고 여백은 줍니다. 이게 세 가지 세트고 기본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사진 촬영하기 전에 이 핸드폰 카메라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설정에 가셔서 가이드라인을 켜주시는 겁니다. 아이폰은 설정에서 카메라 그리고 격자선 켜기를 눌러주시면 되고, 안드로이드 폰은 사진 촬영 화면의 왼쪽 상단에 설정 메뉴에 들어가셔서 수직 수평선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여백을 주면서 촬영해 주세요. 가이드선을 설정하면 여백을 주기가 쉽고 또 안정적인 사진 그리고 제품의 특징이 왜곡되지 않게 보일 수 있습니다. 가이드선은 필수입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제품을 촬영하실 때 좌우에 그리고 위아래에 제품의 사이즈만큼 여백을 기본적으로 넣어주세요. 이 여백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백을 두고 찍으면 확대를 해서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여백이 없으면 새로 만드는 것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품 사이즈만큼 좌우 그리고 위아래 여백을 놓고 한 장 찍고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것만 지키셔도 사진이 정말 예뻐질 거예요. 형광등은 끄고 확산된 자연광을 쓰시는 겁니다.
공방에서 사진을 찍으시거나 집에서 찍으시거나 어찌됐든 실내에서 사진을 찍을 때 형광등을 꺼주세요. 위에서 떨어지는 빛은 제품의 그림자를 만듭니다. 그래서 제품의 형태나 색상이 왜곡될 수 있어요. 그래서 형광등은 끄고 창가 옆으로 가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도 주의할 거는 빛이 직사광선으로 떨어지지 않고 커튼이나 하나 이렇게 천을 덧대거나 해서 빛이 전체적으로 흩어져 있는 이렇게 확산된 빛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직사광선이 떨어지는 곳에서 사진을 예쁘게 찍지 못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빛이 은은하게 퍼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만약에 정말 큰 통창이다 하시면 커튼을 설치하시거나 큰 종이를 붙이시거나 폼보드를 대서 빛을 좀 가려주시거나 혹은 테이블 자체를, 포토 테이블 자체를 창에서 좀 떨어지게 위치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빛이 확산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너무 어둡거나 너무 새벽이거나 혹은 창이 없는 공간에서 사진을 촬영하셔야 된다면 형광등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 형광등을 바로 위에 있는 형광등은 빼주세요. 그리고 좀 멀리서 형광등이 와서 빛이 확산될 수 있게 해주시거나 혹은 요즘에 정말 저렴한 조명들이 많습니다. 조명을 하나 저렴한 거 구매하셔서요. 좀 멀리 켜두세요. 멀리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거기서 켜서 은은하게 퍼져나온 빛이 제품에 들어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내 공방, 우리 집에서 사진 찍을 때 나는 이런 점이 너무 힘들다, 혹은 내 공간은 이렇게 위치가 안 나오거나 빛이 안 드는데 어떻게 사진 찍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상세하게 써주시면 보고 맞춤 솔루션을 넣어 드릴게요. 세 번째입니다. 소품은 메인 제품보다 튀거나 색상이 강한 걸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 부분을 더 주의하셔야 돼요. 제품보다 더 튀는 색상, 더 튀는 형태를 가진 소품들을 사용하시면 사진에서 주인공이 제품이 되지 않고 소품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보다 아마추어틱한 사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이 빛날 수 있게 소품들 그리고 여러 가지 배경들의 색상과 형태를 신경 써주세요. 네 번째는 제품 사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제품 사진을 찍으시는 게 보통 선물하시기 직전에 찍으시거나 혹은 판매하기 직전에 고객님들한테 전달하기 직전에 찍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내가 충분히 원하는 사진을 뽑아내기에 시간이 부족하고 좀 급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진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사진 실력이 늘려면 샘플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샘플을 만들고 아침, 점심, 저녁 빛의 차이를 느껴가면서 사진을 찍어서 편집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샘플을 냉동실에 넣어, 넣어놨다가 다음날 꺼내서 날씨가 바뀐 상태에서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다시 한번 냉동실에 넣고 삼 일째까지 반복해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어느 정도 사진 촬영에 대한 감, 그리고 사진 촬영에 대한 연습이 충분히 되실 거예요. 이렇게 제품이 있을 때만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사진을 위해서 제품을 만들고 연습하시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꼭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 정말 진짜로 사진 실력이 늘 거예요. 다섯 번째입니다. 보정은 필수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보정은 이 제품이 고객들이 핸드폰으로 봤을 때 내가 눈으로 보는 것과 동일하게 만들기 위한 보정입니다. 여기서 제품을 더 예뻐 보이게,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객들한테 있는 그대로 바로 전달될 수 있도록 보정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사진을 촬영해 보시면 내가 눈으로 보는 것과 사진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눈으로 보는 것과 사진이 동일하게 하는 과정이 보정입니다. 아무리 사진을 잘 찍는 사진 작가들도 실제로 보는 것과 화면의 차이를 잡기 위해서 보정을 합니다. 제가 쓰는 보정 어플 알려드릴게요. 저는 라이트룸이라는 보정 어플을 씁니다. 이 보정 어플은 전문가들도 쓰는 어플인데요. 다른 툴과 다르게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섬세한 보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색상이나 어떤 형태를 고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라이트룸에서 건드려야 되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노출, 대비, 채도, 이렇게 세 가지만 만져주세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보는 것과 똑같은 사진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라이트룸 꼭 써보세요. 우리가 공방을 준비하면서, 창업을 준비하면서 브랜딩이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근데 그 브랜딩은요, 사실 전체적인 사진 느낌에서 나오고 그 사진들이 쌓여져 있는 거기서 한 번에 오는 느낌을 브랜딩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이 일관적으로 그리고 퀄리티 있게 만들어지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사진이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마스터 클래스에서는 일 주차부터 직접 사진을 찍고 보정을 하고 영상을 찍고 보정을 하는 방법을 직접 알려드리고 매시간 실습하고 또 과제로 해오시는 과정을 넣었습니다. 그만큼 사진이 중요하다는 이야기겠죠. 실제로 저희 수강생분들은 내가 이렇게 사진을 못 찍을 수가 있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점차 주차가 지나가면서 정말 사진이 좋아지고 나중에는 바로 공방을 오픈해도 될 정도로 사진 퀄리티가 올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많은 분들을 가르쳐 보니 사진 편집을 하고 사진 촬영을 하는 게 생각보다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공방을 오픈했는데도 사진이 준비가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제가 보정을 하는 과정, 제가 사진을 찍는 과정, 정말 세세한 것까지 하나하나 모두 담은 그 내용들도 마케팅 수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노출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라이트룸을 켰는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나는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마케팅 수업에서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케팅 수업 일정이 아직 안 나와서 어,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을 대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마케팅 수업이 필요하시고 사진 촬영 수업이 필요하시고 보정하는 방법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수업 대기를 넣어주세요. 수업 대기는 어떤 비용도 들지 않고 수업 오픈했을 때 우선적으로 등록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는, 안내드리는 용도입니다. 편하게 마케팅 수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그리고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면서 이런 말씀을 좀 하세요. 마케팅 수업 들었는데 못 따라 하겠어요. 들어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는 나이가 들어서 정말 핸드폰으로 인스타 보는 거밖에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쉽고 베이비 스텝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그 어느 마케팅 수업보다 쉽고 자세하게 정말 기초부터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론이 중요하긴 하지만 이론이 필요한 건 아니죠. 지금 당장 인스타그램 어떻게 올려야 되고, 사진 어떻게 편집해야 되고, 릴스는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릴스 해시태그는 어떤 걸 넣어야 되는지, 이 부분들을 모두 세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마케팅이라는 단어 자체가 무서우신 분들께 딱 맞는 그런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이 얘기가 바로 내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꼭 내 얘기 같았다 하시는 분들, 사진이 어려우셨던 분들 이 다섯 가지 꼭 해보세요. 정말 사진이 조금씩 나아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해보시면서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